오늘 아침 아홉 시에 김문수 후보가 우리나라 정치판을 바꾸겠다, 새판짜기 선언을 했어요. 오늘 그 행사가 있으니까 거기 나와서 지지 선언을 해달라. 그래서 어젯밤에 결정하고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아침 일찍 가서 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아니 김문수 후보가 십 퍼센트 정도 뒤지는 게 아니라 대통령이 다 돼 있네요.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이게 여론조사라는 게 이게 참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물론 격차가 줄어들고 있기는 하지만 지금 격차 갖고는 대통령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역시 민심은 김문수다. 김문수 대통령 당선을 확신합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제가 말이죠, 제 얼굴 좋죠? 뭐죠? 제가 나이가 꽤 먹었는데 꽤 젊어 보이죠? 편하게 삽니다. 산에 다니고 막걸리 마시고 책 보고 또 그동안 뭐 집안일도 못 보는 거 요즘 제가 설거지 다 합니다. 쓰레기 치우고 청소하는 건 물론이고요.
최고 최고.
그렇게 잘 사는데, 아 근데 마음이 말이죠, 이렇게 편치가 않아요. 나라가 이게 어떻게 될까? 우리가 그동안 경제 발전을 이뤄왔는데 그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였었던 대한민국이 세계 십 대 경제 강국이 됐는데 이거 제대로 유지할 수 있을까? 올해 경제 성장률 자칫하면 일 퍼센트도 안 되게 떨어지게 생겼어요. 그렇죠? 나라는 계엄이다, 탄핵이다, 재판 파면이다, 그래서 대선이다. 이거 우리나라 제대로 갈까? 거기다가 북한의 김정은은 그저 하루가 멀다고 미사일 쏴대고 핵 개발하고 잠수함 만든다고 그러고 구축함 만든다고 그러고, 그런데다가 트럼프는 주한미군 철수 위협을 가할지 모른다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주한미국이, 주한미군이 북한을 상대로 하는 게 아니라 중국 상대로 하고 북한 상대, 북한은 너희가 다 맡아라. 그러면 우리 어떻게 됩니까? 머리 위에 핵무기를 쥐고 그리고 주변에 안보 보장 없이 위험한 나라에 살게 되잖아요. 야, 이거 우리나라 안보 어떡하나.
그런데 말이죠. 더 심각한 거는 우리나라 민주주의 위기입니다. 김문수 후보나 저나 젊어서 반독재 운동, 민주화 운동으로 젊음을 지내고 노동운동으로 빈민운동으로 청춘을 보낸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아니, 이 이재명에 대한 재판을 대법원에서 파기환송했다고 해서 바로 그날로 부총리 재경부 장관을 탄핵한다고 해서 이 사람이 할 수 없이 사퇴를 했어요. 대미 통상협상이 다 끊어진 겁니다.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고 해요. 대법원장을 청문회에 불러요. 청문회 안 오니까 대법원장을 특검을 하겠다고 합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민주주의는 삼권 분립을 원칙으로 하고 있는데 의회에서 저희들이 법안을 넘고 삼분의 이가 거진 다 된다고 대법원장을 법원은 저희들 마음대로 파면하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아예 법을 바꿔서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은 아예 죄가 되지 않도록 위증죄 행위를 그냥 제외시켜버린다는 거예요. 그게 법사위를 통과했습니다. 자, 이러니, 이러니 우리나라가 과연 민주주의가 될 수 있나? 이 걱정 때문에 정말 마음이 아픈 겁니다. 저는, 저는 우리나라 이런 대통령제도 또 뭐죠, 의회와 그 대통령이 충돌하고 이런 게 이제 바뀌어서 좀 정치적으로 안정이 되고 민주주의가 제대로 돼야 된다. 이렇게 해서 팔십칠 년에 만들어진 헌법이 이제 고쳐서 칠공화국으로 나가야 된다. 그래서 개헌을 주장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마침 우리 김문수 후보가 삼 년 안에 개헌을 하겠다. 민주주의 이루겠다. 그래서 그래 그럼 좋... 여러분들 지티엑스 아직 안 타보셨죠 대부분. 이 양반이 경기도지사 되자마자 지티엑스 계획을 내놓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 사람이 저거 재선하려고 선거 공약으로 꼼수를 치다 그랬어요. 근데 그걸 계획을 실제로 차곡차곡 진행시키더니 결국 작년엔가 금년에 지티엑스 일 호선이 완공이 돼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의 지티엑스가 일곱, 여덟 개인가 그 계획이 지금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거 김문수가 한 겁니다. 김문수, 김문수, 지금 상대방 후보는 경기도지사를 사 년을 했는데 지난번에 경기도지사 마치고 나와서 대통령 선거 한번 출마했다 떨어졌죠. 그때 선거 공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집에 다 가는 그 한가운데 보면은 이재명은 했다, 오른쪽은 이재명은 한다. 했다는 것은 실적이고 한다는 것은 공약인데, 경기도지사 사 년 하고 바로 나와서 한 사람의 이재명은 했다 첫 번째가 뭔지 아세요? 저 같으면은 엘지 디스플레이 클러스터 파주에 만들었다, 판교 광, 저, 테크노밸리 기공식을 했다, 수원 광교 신도시를 만들었다, 이런 거 썼을 텐데 이 사람 첫째가 뭔지 아세요? 신천지 쳐들어갔다는 겁니다. 두 번째가 뭔지 아세요? 계곡 정비했다는 거예요. 세 번째가 뭔지 아세요? 청년소득 기본소득 배분했다는 거예요. 아니, 경기도는 대한민국을 첨단산업으로 과학기술로 대한민국을 세계로 이끌어 나갈 선봉장에 위치해 있는 경기도지사가 한 일이라는 게 신천지 쳐들어갔다, 계곡 정비했다, 청년소득 분배했다, 이것밖에 실적이 없는 겁니까? 우리 김문수 후보는 판교 테크노밸리 만들었죠. 광교 신도시 만들었죠. 평택의 미군기지 신도시 만들었죠. 평택의 반도체 클러스터 만들었죠. 지티엑스를 만들었죠. 대한민국을 경제적으로 부흥시키고 대한민국을 새로운 기술로 세계로 이끌어 나가는 지도자의 모습을 우리는 김문수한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자, 우리 얼마나 어렵게 지금을 이루어놓은 대한민국 국민입니까? 가장 못 살던 나라에서 세계 십 대 경제국, 또 그 군사독재에서 고생하던 나라를 세계 최고의 민주국가, 또 여러분들 어렸을 때 쓰레기통에서 장미꽃이 피어날 수 있느냐 이런 얘기 들으셨죠? 네. 그런 조롱을 받으면서 우리의 문화인들은 세계에서 피아노다 먼저 그림이다 해갖고서 세계인들이 선망하는 문화 강국을 만든 우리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들입니다. 이 우리나라의 위대성을 제대로 발전시켜서 민주주의 확립하고 경제 건설하고 통상 위기 극복하고 문화 강국 이룰 대통령 누굽니까? 김문수! 김문수입니다.
김문수를, 그래서 제가 야, 김문수가 대통령 돼야 되겠다. 내 조그만 힘이지만 나가서 도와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김문수 지지 선언을 한 겁니다. 부천 시민 여러분, 김문수를 대통령으로, 김문수 대통령과 함께 민주주의 확립합시다. 김문수 대통령과 함께 경제 강국 확립합시다. 김문수 대통령과 함께 문화강국을 이룹시다. 우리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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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네, 김문수 후보 국민과 함께 통합과 혁신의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좌우를 넘어 세대를 넘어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준비된 대통령, 부천이 키운 김문수 대통령으로 만들어주십시오. 우리 부천시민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통합과 혁신으로 우리 대한민국을 다시 김문수 후보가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함께 더 낮은 곳에서 더 뜨겁게 뛸 대통령. 여러분, 유월 삼일 김문수 후보를 꼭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부천시민 여러분.